할렐루야. 네. 목사님 목소리 잘 들리시죠? 네. 예. 자, 오늘 누가 오셨는지 목사님 얼굴 보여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사랑하는 키즈포스 어린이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아니죠. 우리가 못 본 2주 동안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늘 감사하는 그런 귀한 하루하루를 잘 보내셨습니까? 예. 여러분들이 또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또 이 자리 가운데 오셔서 너무나도 또 다행이고 또 하나님한테 감사할 부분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때 목사님이 말씀을 드렸어야 됐는데, 우리가 지난 수요일에서부터 시작해서 사순절이라는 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사순절이 뭔지 기억하시나요? 목사님이 매년마다 한 번씩 이야기를 해드렸던 건데, 사순절이 뭘까요? 사순절이란? 뭔가 예수님이랑 관련이 있는 것 같았었는데 기억이 날 듯 말 듯 하면서, 그쵸? 자, 목사님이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사순절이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피 흘리시며 돌아가셨다가 며칠 만에 부활하셨죠? 4일? 3일, 사흘, 3일 만에 부활하신 부활주일, 부활절 전까지 6번의 주일이 있는데요. 그 6번의 주일을 제외한 40일 동안의 기간을 우리는 사순절이라고 말합니다. 특별히 이 사순절이라는 기간이 주일을 뺀 나머지 시간이 며칠이라고요? 40일. 여러분 혹시 성경에서 40이라는 숫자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있으세요? 사실 이 40이라는 숫자는 성경과 많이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40이라는 숫자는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자, 여러분 노아와 방주 기억하시나요? 네. 노아가 방주를 만들고 홍수가 났을 때 밤낮 할 것 없이 며칠 동안 비가 내렸을까요? 맞아요. 40일 동안 비가 내리게 되었습니다. 자, 또 이 40이라는 숫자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과도 관련이 있어요. 뭘까요? 오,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생활한 기간이 몇 년? 40년이라는 시간이에요. 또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금식하며 기도를 하셨는데 며칠 동안 하셨을까요? 네, 40일. 자, 이렇게 목사님이 이야기한 숫자에 전부 뭐가 들어가나요? 40. 이 사순절도 며칠이에요? 40. 목사님이 지금 말씀드린 이 40이라는 숫자는요, 성경에서는 고난과 시련, 그리고 그 고난과 시련을 인내하는 그러한 상징을 가지고 있는 숫자입니다. 이 40이라는 숫자는 고난, 시련, 그리고 인내를 상징합니다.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키즈포스 친구들도 다른 날보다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랑하고 특별히 기억하면서 나의 마음에 새겨주시, 내 마음에 그 말씀을 새겨서 주님께서 우리들의 모습을 보시기에 정말로 기뻐하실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말씀의 제목을 함께 읽도록 할 텐데요. 자, 화면에 나와 있습니다. 자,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을 기다리던 사람들. 네, 오늘 말씀은요, 계속해서 예수님과 관련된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키즈포스 여러분들은 생일이 몇 월 며칠이신가요? 11월, 또 11월, 5월, 8월, 8월, 4월, 미안해요. 목사님 헷갈렸어요. 4월, 또 3월이신 분 안 계세요? 아무도 없으세요? 저 손 들었잖아요. 제가 3월이에요. 아, 예. 제가 3월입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생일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4월도 있고요, 5월도 있고, 6월도 있고, 8월도 있고, 11월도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생일을 맞이하시려면 얼마나 기다리셔야 될까요?
8월이나 기다리셔야 되고, 4월이신 분은 이제 얼마 안 남으셨어요. 한 1개월 정도만 기다리면 되고, 아니면 이미 생일이 지나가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2월이었던, 또 1월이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이처럼 이미 지나간 친구들도 있고, 5일만 기다려야 되는, 목사님처럼 며칠만 좀만 기다리면 생일을 맞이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또 어떤 친구는 몇 달이나 기다려야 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래도 1년에 한 번씩 오는 게 뭐예요? 네, 생일이에요. 1년에 한 번은 꼭 찾아오기에 우리는 달력에 우리 생일을 동그랗게 빨간색으로 동그랗게 표시를 하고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곤 합니다. 왜냐? 생일 때 뭘 할까요? 생일 파티도 하고 또 뭘 받아요? 아, 선물. 아, 예. 여러분들 마스크를 쓰고 계시지만 선물하자마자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환해지신 게 다 보입니다. 네. 생일이면 선물을 받잖아요. 그날 너무 기다려지잖아요. 이처럼 달력에 내 생일을 표시하고 우리들은요, 이 생일이 1년에 한 번이지만 그 날들을 손꼽아 기다리곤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 이렇게 성경에서처럼 우리가 생일을 기다리는 것처럼 하루, 이틀, 몇 달, 며칠을 막 기다리는 게 아니라 아주 오랜 세월 동안을 어느 날을 기다려온 사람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게 1년마다 찾아온다 이런 것도 정해지지 않았어요. 며칠을 기다려야 될지도 모르고 몇 달, 몇 년, 아니 몇십 년을 기다려야 될지도 모르는, 언제인지 아무 어떤 날인지도 모르는 마냥 기다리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생일을 기다리는 것보다 너무나도 어려운 일들이에요. 이 막연한 기다림, 언제인지 모르는 채 찾아오게 되는 그 날을 위해서 우리는 계속 기다리는 그런 기다림은 정말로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그들은 그 날을 위해서 참고 또 참고 기다리는 사람이 오늘 말씀에 등장하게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처음 태어난 아기에게, 처음 태어난 아이는 성전이라는 곳으로 데려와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함께 나누라고 어떻게 보면 약속처럼 정해놓고 있었어요.
마치 오늘날 어린아이가 갓 태어나서 처음 교회에 왔을 때 목사님께서 손을 얹고서 기도해 주시고 세례를 해주시는 것처럼 요셉과 마리아도 태어난 우리 아기 예수와 함께 이 성전, 그 당시에는 예루살렘에 위치하였던 이 성전으로 가서 함께 예배드리기 위해 이 성전을 찾아갔어요. 막 성전에 들어서서 예배를 하려고 자리를 잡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어떤 한 할아버지가 와서요. 허리가 조금 꾸부정한 할아버지가 오셔서 마리아와 요셉에게 다가왔어요. 안녕하십니까? 실례지만 제가 저 아이를 한번 안아봐도 될까요? 라고 말했어요. 처음 보는 할아버지에게 마리아와 요셉은 조금 당황했어요. 헉, 아기요? 그렇지만 당황하였지만 결국 그들은 그 아기 예수를 그 할아버지 품에 잘 안겨드렸어요. 자, 그러더니 이 할아버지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오, 이분이 바로 주님이시군요. 이분이 바로 주님이시요. 내가 이제 내 눈으로 주님을 보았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비추시는 빛이시고 영광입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할아버지는 계속해서 이 아기 예수를 자기 품에 안고 화면에서처럼 품에 안고 이 아이를 축복해 주었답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깜짝 놀랐어요. 지금 목사님이 이야기할 때 마리아와 요셉이 데리고 있는 아기가 예수라는 사실을 이 할아버지에게 알려줬어요? 안 알려줬어요? 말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처음 보는 할아버지가 와서는 다짜고짜 아이를 달라고 하더니 품에 안고선 내가 예수를 보았다고 기뻐하면서 그 아기 예수를 축복해 주는 거예요. 자, 근데 거기서 오늘 말씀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또 어디선가 이번에는 허리가 조금 더 구부정한 할머니가 다가오는 거예요. 이 할머니도 처음 본 할머니. 그런데 그 할머니 표정이 어떤 표정이냐? 저 먼 곳에서부터 이렇게 다가오는데 한, 한 걸음에 기뻐하며 기쁜 표정으로 달려오시는 거예요. 그러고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 이분이구나, 이분이 주님이시구나. 어색한가요? 목사님 이렇게 하는 게? 예. 아무튼 그래도 들으세요. 이분이시구나. 이분이 바로 주님이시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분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메시아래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이 바로 이 아기 예수랍니다. 라고 말하면서 성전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외쳤어요. 아기 예수님을 내가 만날 수 있어함에 기뻐하고 또 그를 축복해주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기쁜 소식을 성전에 모인 사람들에게 다 전해 주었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아기 예수가 등장하고요. 또 누가 등장했죠? 할머니 한 분 그리고 할아버지 한 분이 등장했어요. 자, 오늘 말씀에 등장한 이분들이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 누구지? 그냥 목사님 할머니라고만 하고 할아버지라고만 하고 이름도 안 알려주시고. 자, 이분들이 누구냐면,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 자, 할아버지의 이름은 시므온이라는 할아버지예요. 따라해 볼까요? 시므온. 자, 그리고 할머니 이름은 안나 할머니예요. 자, 안나. 네, 그래서 시므온 할아버지 그리고 안나 할머니가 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아기 예수를 처음 만나게 되었어요. 이들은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매일매일 기도하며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분들이에요. 특별히 이 시므온 할아버지에게는 어떤 일도 있었냐면, 예전에 이 시므온 할아버지가 너희들을 구원해 줄 메시아, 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너는 죽지도 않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뭐라고 약속하셨냐? 너 있잖아. 너 예수님 볼 때까지, 너를 구원해 줄 메시아를 볼 때까지는 너 내가 죽지 않게 할 거야. 그러니 꼭 만나게 해줄게. 이렇게 약속하셨던 거예요. 자, 이러한 약속을 들은 시몬 할아버지이지만 이 약속이 언제, 몇 월, 며칠, 몇 년도에 이루어질 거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자, 그런데 이 시몬 할아버지는 하루, 이틀, 며칠, 몇 년, 몇십 년 동안을 이 우리를 구원해줄, 나를 구원해줄 메시아의 탄생을 기다리며 만나기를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짜증나. 하나님 말씀 언제 이루어지는 거야? 라고 답답해하거나 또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탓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말씀, 그 약속이 꼭 이루어질 것을 계속해서 하루하루마다 믿고 있었어요. 오늘도, 오늘 말씀에서 아기 예수를 만난 그날도 역시 시몬 할아버지는 그냥 하나님의 영이 이끄시는 곳에 가서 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성전에 갔는데 거기서 정말로 누굴 만나게 된 거예요? 아기 예수. 그를 보자마자 하나님의 약속이 나에게 이루어졌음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아기 예수가 우리를 정말로 죄에서 구원해 주실 분을 확신하게 되었답니다. 물론 옆에 있었던 이 할머니 이름이 누구라고요? 안나. 이 안나 할머니도 마찬가지고. 자, 그렇게 해서 이 시몬 할아버지와 안나 할머니로부터 축복을 받고 또 이렇게 경배를 받은 이 아기 예수는요, 씩씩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났답니다. 벌써 막 수염이 막 자라났죠. 건강하고 씩씩하게 아주 잘 자라났어요. 마음도 생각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아름답게 자랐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예수님과 함께 하셨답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키즈포스 어린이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등장하는 할아버지, 할머니 누구였어요? 시몬 할아버지랑 또 누구? 이 안나 할머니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혹시 뭔지 아시나요? 뭘까요? 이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또 이 약속이 나에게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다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사실 약속이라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은 정말로 쉬운 일이 아니에요. 특히 언제 어디에서 이루어질지 모르는 약속은 기다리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너무나도 어렵겠죠? 자, 한 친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 아이야, 너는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너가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게 될 거야 라고 약속하셨는데 그게 하루 이틀 만에 이루어질지, 열흘 만에 이루어질지, 몇 달, 몇 년 만에 이루어질지, 아니면 몇십 년 만에 이루어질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 약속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람들이 바로 시몬 할아버지, 안나 할머니인 거예요. 그런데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이었다고요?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하신 약속이 어떻게 되기를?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믿고 기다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자, 이 약속들, 그 약속을 기다리게 할 수 있었던 힘은 과연 무엇일까요? 정말 터무니없는 약속이에요. 언제 누구를 만날지도 모르는, 누가 예수님인지도 모르는데 그 약속을 하신 예수님. 하지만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릴 수 있는 힘, 바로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가까이 했다는 거예요. 다시 쉽게 말해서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이 이들과 늘 항상 함께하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정말로 알아보지 못한 이 아기 예수를 그들은 단번에 알아챌 수 있었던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을 특별히 기억할 때 우리 사랑하는 키즈포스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하나님과 늘 가까이 할 수 있는 우리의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기도할 수 있는 우리 키즈포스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지난 수요일부터 무슨 주간으로 무슨 기간이라고 목사님이 말씀드렸어요? 사순절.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일들, 모든 상황들은요, 우리가 마주치고 이루어지고 싶은 일들도 있겠지만 때로는 우리가 마주치고 싶지 않은 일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순간들 속에서도, 우리가 예배하는 이 자리 가운데서도 항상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언제나 지켜주시며 모든 상황에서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기를 기대하고 또 바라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언제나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하고 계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가 예배하고 또 기도하며 또 찬양하고 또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키즈포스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정말로 우리가 매일매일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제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내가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친구를 미워하지 않게 하시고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모든 일들 가운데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하셨던 것처럼 잘 믿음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 자세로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정말 오랜만에 우리 키즈포스 친구들 이 자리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며 또 건강 가운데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데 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들을 이끌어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랐던, 또 나에게 주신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다렸던 시므온 할아버지, 안나 할머니에 대해서 말씀을 배웠습니다. 특별히 이들은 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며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이 하기를 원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키즈포스 친구들도 이 시므온 할아버지, 안나 할머니처럼 언제나 어느 상황 속에서 무엇을 하든지 항상 믿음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을 보며 바라보며 자라날 수 있는 우리 키즈포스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에게 때로는 어려운 일들, 힘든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 자리 가운데 우리가 슬퍼하지만 않게 하시고 또 주저앉지만은 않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늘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그 말씀을 기억하고 다시 일어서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순절 기간 맞이하게 하여 주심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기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영과 육을 지켜주시며 보호하시는 하나님 앞에 더욱더 기쁨과 감사가 넘칠 수 있는 우리 키즈포스 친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드렸습니다. 아멘.